이미 미국과 영국, 중국과 일본 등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이 앞다투어 AI 교육을 위해 일반인과 어린아이들도 배울 수 있는 손쉬운 AI 관련 코딩 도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AI와 머신러닝을 궁금해하는 학생들에게 소개할 만한 적합한 책조차 찾기 힘듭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교육에 앞장서는 10명의 선생님이 모여 쉽고 재미있는 AI 프로그래밍을 위한 안내서를 만들었습니다. 인공지능의 개념과 원리, 실제 블록 코딩을 통해 AI를 만들어 볼 수 있는 단계까지 친절하게 안내해주는 기본 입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글에서 제작한 Teachable Machine을 활용하여 AI에 대한 기본 이해를 배우고 Machine Learning for Kids, Cognimates, Kitten Block, mBlock 등 다양한 블록 코딩을 활용하여 AI 모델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걷잡을 수 없이 밀려오는 AI 미래에 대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이 책을 읽다 보면 AI에 대해 흥미를 느끼게 되고 코딩을 직접 해보면서 자신만의 AI 로봇을 만들어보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자, 그럼 구경만 하지 말고 직접 AI를 만들어 볼까요? mBlock을 사용하면 아주 간단한 프로그래밍 지식만 있어도 AI를 활용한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직접 만든 AI 프로그램을 탑재한 AI 로봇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신나는 일입니다. 아두이노는 AI 로봇을 만들기에 적절한 도구 중 하나이죠. 스노우 앱을 알고 있나요? 스노우 앱은 사용자의 사진과 영상을 활용한 신기하고 재미있는 증강현실 앱입니다. 다양한 가상의 물체가 나의 움직임에 맞추어 내 신체 위치에 딱 맞게 위치를 바꿔줍니다. 그대로 따라하면 완성할 수 있는 블록코딩 AI 입문서. AI 관련 기능을 하나씩 알아나가고 프로젝트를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면 아주 멋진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도서명 너도 한번 AI 만들어 볼래? 저자 강신조.